오늘은 약을 먹일 상황이 좀 있잖아요. 빠르고 쉽게 고양이가 안 싫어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은 약, 또 약, 그리고 간식, 이게 끝입니다. 그리고 손, 노하우가 담긴 손. 그럼 일단 또치를 불러야 되겠죠? 아, 예, 세로를 불러야 되겠죠? 간식으로 유혹을 합니다. 그 전에 약을 잘라줍니다. 손을 깨끗이 씻어야 돼요. 아가들 입을 벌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약이 준비가 됐으면 간식으로 유혹을 합니다. 뜯기만 해도 애들이 와요. 얘들아? 얘들아? <laughs> 안 오네? 이렇게 간식으로 유혹을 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슬슬 나오죠? 이렇게 방심할 때 친구를 잡습니다. 일단은 두 개는 버거울 수 있어요. 초보자 입장에서. 왼손으로 고양이 얼굴 이렇게 잡습니다. 코딱지가 꼈네. 이렇게. 이렇게 잡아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수염 쪽을 어금니가 보이게 잡아당겨줍니다. 이렇게. 눈치 까기 전에 빠르게 열고 바로 혀로 쑥 이렇게 덮고. 어? 뭐지? 아무 일도 없죠? 이렇게. 이건, 이건, <laughs> 이건 아니. 이거 두 번째 약, 두 번째 약. 색깔 방금 하얀색 났어요. 두 번째 것도 얘가 너무 싫어하니까 빠르게 할게요. 이렇게 잡고 입 벌린 다음에 한 번에 이렇게 쏙. 아이, 잘했어. 간식을 좀 줍니다. 가 이제. 또치 같은 경우는 고양이 중에서 말 안 듣는 고양이 있잖아요. 좀 심각해요. 간식으로 유혹해도 안 통해요. 얘는 아구 힘이 세서 진짜 너무 어렵거든요. 이거 저도 잘 못하는데 이렇게 잡고 잡아도 얘가 입을 절대 안 벌려요. 이렇게 턱에 힘주고 열면 혀를 막 낼름낼름 대요. 이렇게. 그래서 빠르게 빠르게 넣어주고 오케이. 끝. 자, 가 이제 도망가. 후이후이. 참 쉽죠? 뭘 할 거냐면 두 번째는 발톱을 깎을 거예요. 발톱. 그거 도망가네. 벌써 도망가. 그래서 준비물은 일단 발톱 깎기하고 아까 먹다 남은 간식. 일단 아까랑 같은 맥락으로 간식으로 유혹을 해줍니다. 오늘은 세로만 할 거예요. 왜냐면은 또치는 얼마 전에 중성화를 해서 스트레스 받으니까 약보다 발톱이 훨씬 쉬워요. 아, 근데 약이 더 쉽지. 약이 더 쉬운데 약은 노하우를 알면 쉬운데 방심한 틈을 잡, 잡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안고 하시는데 얘가 엄청 싫어해요. 편안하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앞에를 잘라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은 발톱이 쑥 나옵니다. 쑥 이렇게 쑥. 여기서 쑥 하면은 흰색 부분까지 잘라도 돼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자세히 보면 빨강색이 있어요. 이게 혈관이에요. 혈관 자르면 피 흘려요. 흰색, 흰색, 흰색만 잘라줘야 돼요. 깊게 자를 필요도 없고 날카로운 부분만 살짝 제거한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쑥 그냥, 그냥 빠르게 이렇게 여기서 쑥, 여기 엄지가 숨어있죠. 이렇게 쑥 이렇게, 이렇게 한, 한 발이 끝난 거예요. 뒷발은 이렇게 눕혀서 빠르게 해야 돼요. 여기서 바로 빠르게 싹 이렇게 다음 거 싹 이렇게 이렇게 싹 마지막 이렇게 한 번 더. 오, 안 돼. 여기서 마지막 싹. 어, 이러면 벌써 끝. 절대 아이들을 이렇게 잡고 하면 애들이 엄청 싫어해요. 앉은 상태나 아니면 이렇게 누운 상태로.